편하고 자야겠어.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안녕하세요.
이메
어, 다 가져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 목소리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제 목소리 들어보셨다고?
제가 함께합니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알겠어요. 아, 롤다이아님 전판에 반갑습니다. 반, 반갑습니다.
넌 한때
절 믿으세요.
별로 안 반가워요.
왜요? <laughs> 이겼잖아요, 우리.
남은 여자일 뿐이야.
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
무서워, 우리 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판부터 무서웠어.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 개멋있어.
이도, 이도하실 분.
계획대로 움직여.
Hi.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
호그님 이도하실래요?
Hi.
싫어요.
호호호호호.
강화 중.
정말 띠꺼움의 극치를 감탄했어.
제가 여기 있어. 안녕하세요.
야, 이거 뭐야 앞에.
안녕하십니까?
공격을 시작합니다.
뭔데, 뭔데, 뭔데? 나도 보자.
와, 이 새끼 정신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기 무릎 꿇고 있는데? 파이어!
우리 호구가 가요? 잘 가요?
오대 오다 오대.
나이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그 가비를 정리했다 지금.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지금 잘하는데.
우리 윈스턴 뛰었.
나 잘게.
안녕히 주무세요. 오케이, 내가 지켜줄게. 근데 도망가자.
엄호해주세요.
화물부터라.
살려줘요.
붙어있다.
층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놀러와 개새끼야.
우리 호구님이
으아, 뒤졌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호구님한테 끌려요.
내가 다 잡을게.
가라 윈스턴.
윈스턴님, 윈스턴님.
뽕 때문에 살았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멋있다 멋있어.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니 케어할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어야 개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두명 똥리서치.
부활 좀 하게 죽어봐요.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Nice.
일 라운드
Nice, nice. Nice.
한조 지려버리고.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 왜 계속, 계속 이기려고 그러지?
그럼 한번 가야지.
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야.
이게 실, 싫다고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요, 저 본캐 계속 지다가요. 아, 개망했다 이러고 이거 딱 켰는데 지금 두 판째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이상.
원래 부캐가 더 높은 법이야.
맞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부캐가 본캐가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부캐예요.
아, 알아서 생각하세요.
알겠습니다.
기죽지 마시고 어깨 딱딱 펴시고, 네, 네, 어깨 딱 펴시고 사세요.
그거 인정합니다. <laughs> 알아서 생각하세요.
<laughs>
그거 인정합니다. 알아서 생각하세요.
너무해.
안 좋은 말로 저대로 생각하세요.
너무해.
아하하하.
심해 넣을 건 원이래요? 아니면 딜러로 치고.
아니, 아, 뭐 심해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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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예요.
하경이 모자라는데?
저 메르시요.
게임 말고.
네?
나 오, 오아시스 심해 이거 있다고.
아, 캐리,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 디바, 아나.
디바 줄게. 디바, 너 해.
언제 언제 줘요? 아.
잠깐.
언제 줘?
일단, <laughs> 뭐하지?
오케이 줘.
기다려봐.
야, 원일에 삼탱을 하자고?
적의 공격까지
미친놈들이야?
아, 탱 안 할 거야, 탱 안 할 거야.
삼십 초.
이게 미친놈들인 줄? 나와. 그래, 팡, 어.
위도우메이커 누가 잡아요?
위도?
위도메이커 시메트라, 시메트라.
그치, 내가 잡아야지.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시메트라 잡는 거죠, 원래 흉내는.
아, 이거 이거 심해 들어가자고요? 그렇구나.
인정하시죠?
응.
알겠습니다.
네, 제가 제가 잡아야지. 위도우메이커 있는 것 같거든요.
야, 불타는 거 보이냐, 혼자?
불 다 오르네.
잘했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위도한테 죽자만 마라. 위도한테 죽으면 나 나간다.
왜?
아,
죽, 죽은 것도 서러운데 왜 나가? 나가요?
깜짝이야, 이거 뭐야.
아, 진짜.
상황에 정크를.
필, 필. 필이에요. 이거 필. 필이에요.
야, 야, 잠깐만.
피일이만 잡으세요.
근데 나, 내가 피가 없었어. 미안.
잡았, 잡았.
잘했어요.
난 믿어. 디바, 나 따라와.
오.
나 진짜 케어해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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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 층에 그거 메이. 필. 잘했짱.
아, 잡으려니까
어, 위도 왼쪽 이 층이요. 제가 보러 갈게요. 잘했어요.
어, 칭찬받을 때.
운동기 있어요? 하늘 보세요, 하늘.
나 힐 좀.
오, 나이스 호그님.
하늘 보고 별을 따고 땅을 보고 농사 짓고.
힐만 줘, 이거.
별도 달도 따준다고.
하늘.
우리 팀 다 잘하네.
남은 시간
내가 한 게 없어.
위도 내가 잡는다. 케어줘. 아.
개새끼야.
하경님도 한 거 없어요? 전 한 게 없어가지고.
아, 그래?
네.
저 뭐 하긴 했는데 그냥 밈에
최종
뭘 했다고 그래.
밈 알겠어.
삼 대 영.
<laughs>
회초리 좀 맞아야 돼, 회초리.
야, 너 한 판 내내 뭐라 했으니까 유튜브 구독해줘. 빨리.
싫어.
유튜브, 유튜브만 해, 너?
해줘. 네, 민트경 치면 나와요, 유튜브에서.
민트경?
네. 방금, 어?
최고의 플레이.
아응 안 봐.
나 진짜 아무것도 안, 아, 잠깐만, 나가지 마세요.
아, 나가야겠다. 간다.
여섯 명 중에 아무도 안 나오네.
간다.
나가지 마세요. <laughs> 나가지 마세요.
갑자기
나가지 마세요.
발할라를 향하여.
와!
방금 벽, 벽 쏘는 것 같은데.
<laughs> 고생했어요, 우리 팀.